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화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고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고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다와 같은 인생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험한 바다를 우리가 어떻게 건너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 배의 선장이 되어 주셔서 이 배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 인생의 배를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우리의 삶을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십이 쪽 전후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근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누가복음에 이어서 오늘부터 출애굽기의 말씀을 함께 매일 묵상해 나가고자 합니다. 출애굽기는 모세오경의 두 번째 책입니다. 출애굽기라는 그런 명칭은 칠십 인의 역에서 비롯된 말, 말인데 이름 그대로 출애굽기는 출애굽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야곱의 가족으로 애굽에 들어왔다가 이스라엘이란 민족을 이루어서 애굽에, 애굽에서 나아가게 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애굽을 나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애굽에 나오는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면서 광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특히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면서 주신 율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이어서 레위기, 민수기까지의 내용을 하나로 묶어볼 수 있는데, 그 내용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광야 여정기라 할 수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일어났던 그 모든 것을 다 기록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광야를 지나가야 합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저 천국을 향해 우리는 광야를 지나가야 하는데, 그 광야 속에서 온갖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 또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더욱더 믿음 가운데 굳게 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말씀을 오늘 말씀을 보면 단순히 시대에 나타난 번영과 고난의 경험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 시대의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왜 한때는 번성하도록 허락하시다가 왜 한때는 고난을 허용하시는가 라는 이 질문을 하면서 배후에 숨겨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그 뜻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일 장 앞부분에서는 번영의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번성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야곱의 가족이 가나안 땅에서 흉년이 들자 요셉의 권유로 애굽 땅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심한 흉년에서 야곱 가족을 구원하시고 또 장차 행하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때 애굽에 내려간 야곱 가족 수가 칠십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칠십 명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이렇게 칠십 명의 이스라엘 자손이 몇 세대 만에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는데 그 숫자가 엄청나게 불어났을 뿐만 아니라 매우 강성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출애굽할 당시 이스라엘 자손의 숫자를 보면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어린아이와 여자들까지 합친다면 이 삼백만 명이 될 정도입니다. 칠십 명이 내려가 사백 년이 훨씬 지나 이 삼백만 명이 될 정도로 엄청나게 번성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을 번성하게 하셔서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나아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이루도록 준비시키셨던 것입니다. 그것도 애굽의 가장 좋은 땅 고센에서, 그리고 애굽의 문화와 전혀 상반되는 가축을 키우면서, 그러면서 애굽과 거리를 두면서 그 문화에 물들지 않게 했을 뿐만 아니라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보호 속에서 엄청나게 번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애굽, 그것도 고센 땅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민족의 인큐베이터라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미미했던 야곱 가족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고 이제 본격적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했던 곳이 다름 아닌 바로 애굽, 그것도 고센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번성하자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애굽에서 일어나 다스렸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은 다름 아닌 새로운 왕조, 왕권을 말합니다. 이전에 애굽 왕조는 북방에서 내려온 왕조였다면 이 새로운 왕조는 남방에서 비롯된 왕조였기에 이스라엘의 운명이 달라졌던 것입니다. 새로운 애굽 왕조는 강성해진 이스라엘을 위협으로 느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위에 감독을 세워 당시 노예들이나 하는 건축일에 이스라엘을 동원시켰습니다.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는 고통스러운 노동으로 이스라엘을 학대했는데 건축과 관련된 일만 시킨 것이 아니라 농사까지 시켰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자손이 어떠했습니까? 십이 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십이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아멘.
아멘. 애굽이 이스라엘을 학대하면 학대할수록 오히려 이스라엘은 더욱더 번성했을 뿐만 아니라 퍼져나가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애굽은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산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해산할 때에 남자애를 낳으면 죽이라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했기에 애굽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왜 남자애를 죽이지 않느냐 추구하는 애굽 왕에게 산파들은 애굽 여인과 달리 이스라엘 여인들은 건강해서 가기도 전에 해산하기에 어쩔 도리가 없었다 변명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산파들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십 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이십 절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아멘.
아멘. 그러자 결국 애굽 왕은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학대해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번성해 나가자 아예 태어난 남자 아기를 강에 던져 죽이라 명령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민족 역사의 한때에 이 고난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또 어디에 있습니까? 그동안 잘 살아왔던 우리 삶에 갑자기 고통의 회오리가 몰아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고난, 고통은 성공할 수 없는 사탄의 핍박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과 고난이 주어지는 것입니까? 왜 고난과 고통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까? 그것은 성공할 수 없는 사탄의 핍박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자는 다름 아닌 당시 애굽 왕 바로입니다. 그러나 그는 실제로 사탄의 하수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바로가 얼마나 철저하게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 고통을 허용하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신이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고난, 고난에 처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그렇게 호소하고 하는데 사실 고통을 주는 장본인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탄이 그렇게 하도록 허용하실 뿐입니다. 그러므로 고통을 주는 장본인은 항상 사탄이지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이렇게 분리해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기 위해 사탄의 음모는 역사를 통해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에스더가 왕비일 때에 하만의 음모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당시 헤롯 왕은 그 지역에 태어난 두 살 아래 모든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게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메시아 예수님을 죽일 수는 없었습니다. 나아가 이 차 세계대전 히틀러는 육백만 명의 유태인을 죽이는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데 그렇다고 해서 전적으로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엄청난 학대가 있었지만 그것 또한 실패한 사건으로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리면서 엄청나게 학대하고 심지어 남자아이까지 죽이도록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더욱더 번성하고 퍼져나갔을 뿐만 아니라 매우 강성해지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애굽의 학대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성공할 수 없는 사탄의 핍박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에 시련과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어때야 됩니까? 결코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고난과 시련은 성공할 수 없는 사탄의 핍박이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열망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런 고난을 허용하십니까? 만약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번성하면서 잘 살았다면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을 잊은 채 살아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 땅에서 엄청난 고난을 당하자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까지 떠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 삶에 시련과 함께 고난이 계속해서 주어집니까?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힘들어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찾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열망하도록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부유할 때는, 인생의 문제가 없을 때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때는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과 그 나라를 열망하면서 살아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과 그 나라를 열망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도록 우리 삶의 고난을 허용하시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고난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연단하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이기도 한 것입니다. 계속된 고난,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삼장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로소 탄식, 탄식이 변하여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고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은 다시 그 백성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아니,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하기 시작하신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 속에서도 멸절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특별한 쓰임을 받은 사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속에 있을 때에 이들이 멸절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특별한 쓰임을 받은 사람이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바로 산파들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에 쓰임받고 은혜까지 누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경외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까지 삼아 주십니다.
우리 인생은 번성과 고통이 교차합니다. 번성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줄 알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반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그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까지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그 나라를 열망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까지 있다는 사실, 이 아침에 기억하면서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짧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번성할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그 나라를 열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연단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교회와 나라까지 함께 오늘 선교도 있는데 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하나님 아버지 번성하게 하시고 다 이끌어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번성과 고난 교차되는 것에서 하나님 아버지 바람과 바다 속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속에 우리 인생의 고난 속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며 섭리하고 계심을 아버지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번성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나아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만 경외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빚어서 하나님의 섭리에 온전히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자녀들의 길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교회만 아니라 온 성도들의 길하기를 원합니다. 필요 잡고 자식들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주시고 이 지역을 복음할 뿐만 아니라 민족만 아니라 열방을 복음화 시키게 해주시옵소서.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자유하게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분야 등 모든 방면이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서울시장과 또 부산시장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백성을 온전히 두려워하면서 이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 이 서울시뿐만 아니라 부산시를 잘 이끌어 나가시는 자가 세워지도록 아버지 국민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들, 계속해서 아버지 아프고 있는 성도만 아니라 치료받고 회복 중인 성도들, 기도하지 못하는 성도만 아니라 치료로 돌아가는 성도들, 금연의 삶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가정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나라의 영광을 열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키워질 뿐만 아니라 온전한 회복과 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번성과 고난이 교차하는 인생을 우리 또한 살아갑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인생의 고난 앞에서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배후에 역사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과 그 섭리를 헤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그 나라를 더욱더 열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고난을 통해 연단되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빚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